상해 4일차 디즈니랜드로 오늘 출발하는 날인데 아침부터 비가 좀 왔습니다. 택시 88위안 내고 들어왔습니다. 잘 놀아보자. 아, 진짜 짜증. 잘 갔다 우리 이거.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입구까지 좀 머네요.
흐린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참 많다.
사람이 참 많다.
여권 필수, 여권 필수. 예! 와, 입구부터 눈 돌아가게 한다.
눈 돌아간다. 오, 사람 별로 없다 오늘.
어, 이거 가자.
뭔데?
10분 기다린다. 캐리비안 해적.
오, 맨 끝에 있다.
끝이다, 끝.
이
신이 노래 웅장도다. 어?
거기 사진 찍으면 더 줄지 핸드폰.
아, 물인가 보네, 이거. 나 이거야, 해적.
와, <laughs> 에크노이다 에크노이.
딴딴따라단 따라단 딴 따라단 따라단 딴 따라단.
在下 Jack Sparrow 船长为您效劳。好了。
在这里。
잡아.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생각해. 오, 캡틴 잭 스패로우.
어, 이거야, 주토피아 마을.
오, 세이.
어, 이거 횡단보도.
우와, 횡단보도 짱 귀여워.
와. 우와. 어, 이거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오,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谁有今晚全程捧场派对的排班表？
우와. 저 나쁜 양.
我不担心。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장님. 저만 믿으십시오. 우와.
你们终于来了。
어, hi, hi. 아, 너무 재밌다.
야, 나무늘보가 출연했다. 나무늘보. <laughs> 아, 나무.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직원한테 손을 내밀면 줘요.
어, 눈치 참 빠르네.
와.
너무 활짝 웃지 말고.
오, 이거 무서운데?
아니야.
아, 미쳤다.
잤어? 무릎 눌러봐.
눌렀어.
그러고 그걸 땡겨.
아, 이걸 미는 거구나, 안으로.
아, 나 간다. 그래, 걱정 말어. 별거 없다 생각해. 괜찮아?
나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름.
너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르고 그냥 다
그리고 중간에 이러고 싶어서 그냥 기절하고 싶다 <laughs> 이 생각했어.
거의 달라붙어 있던데 너?
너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 그 이미지로 가는 건 줄 알았어, 이것도.
오,
피클 있다.
맛있어. <laughs> 디즈니 안경 짱 웃기네.
맛있다.
응, 맛있지?
어니언 링 추가. 어린이 사대? 나도 산 거야.
와, 그녀의 취미는 어니언 링 먹는 거며 돈이 비싸지만 어니언 링에 눈이 돌아갑니다. <laughs> 양왜.
조심해.
어. 탑승, 탑승.
삐셔, 삐셔. 오, 뭐야?
오, 씨, 뭐야?
삐셔, 삐셔.
이거 쏘는 거야, 쏘는 거. 쏴, 쏴, 쏴.
예, 뭐야?
아니, 내가 이겨. 아. 자, 가서 사봐.
이번에는 세계여행이라는 거를 타러 갑니다.
움직인다. 아. 와. 오, 무서운데? 와. 오. 오, 무서워. 오. 아. 오, 뭐야. 와. 와, 뭐야. 와. 오.
왜 이렇게 찍는 거야? 오, 래플링 주니어. 그녀는 살이 잔뜩 올랐다. 와. 올라갑니다.
간다. 엥? 이거야? 빨리 가는 게 아니네.
이제 내려가지.
우와! 오, 오, 와!
와, 물이 들어오더라.
아, 여기로 물 다 들어와. 많이 다 젖었어.
酸辣的，sour and spicy。
아. 谢谢. 뭐야? 끝이야?
아, 저기 가가지고 계산하는 건가 봐.
마라탕.
그냥 그러네.
별로 맛없다.
<laughs>
너는?
나도.
일단 면은 맛없고.
어때?
맛있다.
어묵이 제일 낫지.
응. 어묵 맛있다. 마라탕 맛은?
네.
마라탕 탈락. 하지만 여기 앉아서 퍼레이드 볼 수 있는 건 합격. 오, 예쁘다. 漂亮吗?漂와, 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하나?
어라, 여기 도는데, 나 씨, 아이씨.
아, 진짜.
어디로 가? 일로? 우와.
우와.
죄송해. 우와.
기다리는 거.
나 요거.
谁打扰了我的美容觉？
씨, 깜짝이야.
우와, 여기 그거다.
우와.
我这里
우와.
幻想曲旋转木马很快就将启动。浪漫、惊险、邪恶、友情。
이렇게 그냥 보는 거구나.
뭐?
We don't like to wait for. 와, 디즈니 공주다.
<laughs> 귀여워. 순자다, 순자. 와. 여기가 훨씬 낫다. 우와. 갑자기 풀을 타러 왔습니다.
오,
우와.
만지면 될것 같은데?
우와, 이거 봐.
우와, 아, 이거 타기 잘했다. 안녕하세요. 와, 쟤 춤추는 것 같다.
너.
찍었어. 우와, 귀여워. 이게 너무. 우와, 귀여워. 야경 보려고 다.
우와, 더 예쁘다.
뭐야, 너 누르는 게 있었어?
우와, 이거
우와, 누르는 게 있었어?
누르니까 이거 신호등 움직인다.
우와. 우와. 진짜 디테일 미쳤다. 헉, 여기 봐.
주디 귀네, 주디 귀.
아, 그래? 여기 봐봐.
우와, 여기서 한번 찍어야겠다. 안 되겠다.
어. <laughs> 크레이지.
알겠어, 알겠어.
이 정도는 나도 탄다. 한 번 더 타자. 아, 시간이 안 되네. 지금 시각 8시 24분. 마지막 탑승. 금 캐러 가세, 금 캐러 가세, 금 캐러 가세.
어떠셨죠?
두 번째 타도 재밌다. 폭주.
오!
배터리 어딨어? 와, 다들 집에 가는.
아유, 여기 나 바로 앞주머니 있잖아.
谢谢. 오, 예. 와, 너무 넓다, 여기.
그러네, 너무 넓네.
와. 물티슈를 주는군요. 마라, 토마토, 버섯탕. 짠! 맛있어. 그것도 맛있어.
그래?
추가.
이거는 건희소스 매운맛.
이건 안 매운맛?
응.
자, 이거 잡으시고요.
Thank you. 자, 하나, 둘, 셋 하면 히리리 같이 하자.
아.
하나, 둘, 셋. 어? 어? 이거 못 먹겠다. <laughs> 씨. 저 백탕에다 한번 담근 다음에 먹어야겠다.
나줘, 내가 먹을게, 나줘. 진짜 웃기네. 하연이가 이거 먹어. 보여주고.
정말 고마워. 자,
먹어봅시다. 이거 찍어서.
손님.
여기 마라 있어. 아, 마라래. 고수. 고수라며.
와, 소주 진짜 맛있어.
어때? 더 맛있어? 그죠?
오, 진짜 토마토 새까만 냄새 나네. 난 국물 안 먹어. 원래 훠궈는 국물 먹는 거 아니야.
먹으면 되지.
에? 그래? 그래?
다행이다. 너라서 오이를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서비스.
너 오이 먹어.
말아먹고 매운 속 수박으로 달랜다. 맛있다.
오늘은 상해 마지막 날, 상해의 스타벅스를 갑니다. 여기 그냥 그거네.
쇼핑타운 같이. 와, 근데 엄청 멋지게 되게 돼 있다.
우와, 멋지다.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선이 있잖아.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에다가 주는 거야.
콩 먹는 건가 봐.
어. 오, 냄새 좋다. 와, 이온도 먹었다고.
아, 여기에서 그냥 이런 걸 골라서 먹는 걸 투어 버스라고 하나 봐.
아, 골라서 여기 앞에서 해주는 거를 그냥 투어버스라고? 오, 좋다. 해볼만하다, 그치? 기념품 하나 획득. 괜찮아. 커피 냄새 나나요? 나나요? 맛있다.
맛있다.
적당히 씁쓸하고잉.
이거는 와사비 맛 마카다미아 과자고요. 이거는 코코넛 맛. 둘 다 아주 맛이 좋아.
어라? 좀 딱딱한데요?
딱딱해.
오, 뭐야?
육즙.
우와.
아하하.
<laughs> 혼자? 난 맛있던데?
소스 맛이라기보단 그냥 향신료 맛이 나긴 해.
응.
이거 좋아요. 아.
谢谢.
볶음밥 맛있게 생겼네.
응.
돈가스 맛있다. 냉동 돈가스.
아.
벌써 엄청 들어간 부추전 먹는 느낌이야 거의.
응, 맞아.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이만 안녕. 처음에 티켓 입장권을 받으면 여기에서 마이에 스캔을 하면 하는데 <clears throat> 그럼 여기에다가 여권 번호를 적으면 됩니다.
119.
어.
아, 예. 谢谢.